올해 마지막으로 열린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기준금리를 0.25% 인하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했다. 연준은 내년 금리 인하 예상폭을 기존 4차례에서 2차례로 대폭 하향 조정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이제부터는 새로운 국면이고 추가 인해 신중을 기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됐다. 달러 가치는 치솟고 있고 원달러 환율도 심리적 저항선인 1,400, 500원대 말까지 올랐다. 이처럼 환율은 비상계엄의 혼란과 미국발 충격이 겹치면서 심리적 마지노선을 거듭 돌파한 것으로 보여진다. 이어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시경제금융회의를 열어 24시간 금융외환시장 점검 체계를 지속 가동하면서 과도한 변동성에는 추가적인 시장 안정 조치를 과감하고 신속하게 시행하겠다고 말했다.